Hi. 사람들 엄청 많은 거 보이시나요? 강추드려요. 안녕하세요. edm 유학센터 해나입니다. 오늘은 edm 세계유학 박람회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단일 유학원이 개최하는 박람회 중에는 가장 규모가 큰 행사라고 하는데요. 백여 개의 해외에서 나온 학교들을 직접 만나서 상담 받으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네 시에 진행하는 사 주 어학연수 무료 추첨 이벤트도 이따가 기대해 주세요. 그럼 같이 현장으로 들어가 볼까요? 어떤 부스들이 어떻게 위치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담 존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대기하고 계시고요. 외국인 담당자들이 나와 있어도 통역이 다 상주해 있기 때문에 부담 갖지 않으시고 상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제 뒤쪽으로 워릭대학교 부스 보실 수 있고요. 지금 많은 분들이 상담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에딘버러 대학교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맨체스터 대학교, 굉장히 한국에서 인기 있는 대학교 중에 하나죠. 맨체스터 대학교에서도 이렇게 네, 상담. 리즈 대학교, 셰필드 대학교도 랭킹도 좋고 유명한 영국 대학교죠. 제가 사실 대학교 담당자분들을 인터뷰를 해보려고 했는데 다들 상담하시느라 굉장히 바쁘셔서 <laughs> 영국 대학교들을 지나서 캐나다 대학교, 뭐 커뮤니티 칼리지, 뭐 너무 유명한 세네카나 험버 칼리지, 셰리던 칼리지도 나와 있고요. 미국 대학교를 살펴보러 왔는데요. 제 뒤쪽으로 이렇게 쭉 미국 대학들이 나와 있습니다. 한번 이쪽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어학연수 부스들이 모여있는 어학연수 존에 와 있는데요. 지난 십 년간, 아니 이십 년간 정말 많은 학생들에게 사랑받았던 이씨, 카플란, 아이엘에스씨가 특별관으로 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먼저 아이엘에스씨 제 뒤쪽에 나와 있는데요. 사람들 엄청 많은 거 보이시나요? 아이엘에스씨 같은 경우는 캐나다, 호주, 인도 세 개국에 총 여덟 개의 캠퍼스가 있는 학교예요. 개인적으로 제가 공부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네, 강추드려요. 다음으로 이씨는 뉴욕, 엘에이, 런던, 토론토 정말 다양한 열여섯 개의 도시의 캠퍼스를 운영하고 있는 규모가 아주 큰 어학원입니다. 너무너무 유명한 카플란, 학생들 사이에서 평가가 굉장히 우수한 학교 중에 한 군데입니다. 대학을 진학을 목표로 하시는 학생분들이 어학연수하기에도 또 적합한 기관입니다. 제 뒤쪽으로는 이렇게 이디엠 아이엘츠도 나와 있는데요. 영국이나 해외 대학으로의 유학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이엘츠 필수죠. 상담받아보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초중고 상담을 받을 수 있는 조기 유학 파트에 와 있습니다. 많은 학교들이 나와 있는데요. 미국, 영국, 캐나다 등 다양한 조기 유학 상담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 지방에서도 많이들 올라와서 상담을 받으신다고 해요. 박람회에 오시면 많은 정보와 혜택들 받으실 수 있다는 의미인 것 같아요. 코로나가 지난 이후에 조기 유학이 많이 는 상황이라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많은 학부모님들과 학생들이 상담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은 아트유학관에 와 있습니다. 미국, 영국 아트유학 대학교들이 쭉 나와 있는데요. 보시면은 영국에서 유에이엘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교수님께서 직접 오셔서 유에이엘은 포트폴리오 리뷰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직접 입학 심사를 받고 그 자리에서 오퍼를 받을 수 있는 학교들도 있다고 합니다. 살펴보도록 할게요. Hi. 골드스미스도 나와 있고요. 스캐드도 나와 있고 에프아이티도 와 있네요. 뒤쪽에 보시면 유에이엘 파운데이션 기관이죠. 하나스쿨에서도 나와 있는데요. 직접 상담 받으시고 리뷰 받으시면 오퍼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세미나 룸 앞에 와 있는데요. 다양한 세미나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주제들을 보시면 굉장히 다양해요. 평소에 유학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하셨던 부분들을 커버하는 내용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관심 가져주세요. 드디어 추첨 이벤트 시간이 되었습니다. 지금 벌써 많은 분들이 이벤트 추첨을 기다리고 계시는데요. 상품이 무려 사 주 무료 어학연수, 정말 어마어마하죠. 그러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안으로 들어가서 현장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박람회인 만큼 세계에서 유명한 좋은 학교들을 만나볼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박람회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오셔서 해외 유학 관련된 좋은 정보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